눈에 핏발이 서도록,
다리에 피가 쏠리도록.
자만수만자고 쓴 내 자소서. 하지만
나만 사랑하는 내 자소서.
이젠 기업도 사랑하게 해주겠다. 누가?
이 다스베이더가
I'm your father.
파더.
맞다, 우리 또 밝게 하기로 했었죠?
어, 나...
아, 한마트면 또 다운되게 할 뻔했어.
<laughs>
<laughs> 다른 건 몰라도 열정 하나만큼은 취준생 못지않은 엠씨 서태훈입니다.
네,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되는 예비 취준생 박샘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취업시장에서 푹푹 절여지고 있는 강민혁입니다.
네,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예.
<laughs> 다시 쓰며 배우는 이력서 자소서 더 잘 쓰는 방법 다스베이더가 칠월 특집 시작과 함께 백 회를 맞이했습니다.
와, 백 회.
음.
야, 어, 경사네요.
음.
그러니까요.
야, 예, 아니 두 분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벌써 그렇게 됐어요?
저는 뭐 저번 주부터 이렇게 쓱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는데 우리
와.
음.
터줏대감인 강쌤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백 회나 됐어요?
아, 그건 너무 좀 너무 안 기뻐 보이시잖아요.
<laughs> 너무, 너무 무덤덤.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똑같은 얘기를 백 번이나 했다는 얘기잖아, 지금.
<laughs> 맨날 혼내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어쨌든 뭐 백 회를 진행을 했는데 분명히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어, 글쎄 백 회라고 <laughs> 하니까 이게 또 되게 새롭네.
와.
어, 앞으로 뭐 이백 회, 삼백 회 뭐 횟수를 떠나서 한 번을 하더라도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을 차-, 바탕으로 좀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요.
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취준생, 취준생이라는 단어가 없어지지는 못하잖아요. 이제 또 매년, 매년 취준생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쵸.
음.
하지만 정말 취준생분들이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 해야 됩니다.
네.
우리 세미 씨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백 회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런데 아직도 백 회가 될 동안 저는 <laughs> 취준을 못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아, 제가 봤을 때 그냥 아예 이쪽으로 전향을 하시는 것도.
열심히, 음, 네, 하반기에는 제가 진짜 열심히 해서 취준을 꼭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본보기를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네.
아, 딱 그래서 만약에 진짜 같이 그때는 잘 되셔갖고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그래, 저렇게 되는 거야, 나도 할 수 있어, 그런 또 의지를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다쓰배이더 백 회까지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강쌤 말처럼 이백 회, 삼백 회, 천 회까지 정말 많은 분들에게 꿀팁과 정말 자소서 잘 쓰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강쌤의 애정어린 지도를 받을 우리 자소서 프로필 확인해볼까요?
네. 오늘은 삼성인의 프로필 함께 보겠습니다. 어, 학력은 서울 소재 사 년제에서 전자전기공학을 전공했어요. 나이는 이십칠 세고요. 이번에 지원한 기업은 삼성전자 디에스 메모리 사업부 공정기술직입니다. 향후 지원하고 싶은 기업도 삼성전자 공정기술 직무예요.
음흠.
경험 경력을 보면요. 학점 삼 점 칠, 컴활 일 급, 오픽 아이엠 투, 전기기사 자격증, 코딩 캠프 파이썬 수료, 반도체 설계 관련 교육 수료, 반도체 공정기술교육원 실습 수료. 오, 되게 많이 했네요. 반도체 양성교육 국비과정 진행 중. 아, 네. 고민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정기술 직무 중에도 엣지공정 엔지니어가 되고 싶은데 삼성전자가 제공한 직무설명서의 직무 역량에서 학습할 수 있는 부분이 한정돼 있고 저만의 강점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헷갈립니다. 두 번째 고민은요. 솔직한 저를 보여줬는데 광탈했습니다. 그대로 솔직한 저를 보여줘야 할지 남들이 말하는 자소서를 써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약간은 조금 엠에스지를 넣는 자소서를 자소설이라고 하는군요.
음, 네, 맞아요.
예, 올 상반기 삼성전자에 지원한 이름부터 굉장히 아우, 강력합니다. 왜 진짜 실명이었으면은 분명히 붙었을 텐데 삼성인 학생 우리 프로필을 읽어봤는데요. 강쌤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반도체 관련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좀 꾸준하게 공부를 하려고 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어, 이 정도면은 서류에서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프로필만
네.
음.
봤을 때는. 근데 뭐 자기소개서를 이제 뒷부분에 같이 좀 살펴보겠지만은 그래도 이쪽과 관련해서 열정을 가지고 준비하는 모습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어저께 그저께 그저께 삼성 발표가 났어요. 최종 합격자 발표가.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뭐 저희 학생들도 합격을 굉장히 많이 해서 뭐 연락을 많이 줬는데, 근데 이제 보면은 어 기대하지 못했던 친구 합격한 친구들도 있고, 아, 이 친구가 최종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합격 못한 친구들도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참 이게
예.
진짜요?
합격이라는 게 뭔가 그런 타이밍도 중요하고 어, 사람의 어떤 인생에서 이 기업과 나는 과연 연결이 되어 있느냐, 뭐 그런 것도 참
아, 진짜. 음,
아.
복잡하게 또 연결된 것 같아요. 뭐 너무 미신을 믿어라 그런 건 아니지만은 어, 할 수 있는 것들을 노력을 해보고 또 결과가 안 좋다고 해서 너무 거기 낙담하지 마시고 어, 관련된 분야라도 계속해서 지원하시는 또 그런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네.
네.
오늘은 고민부터 좀 어려워요.
음,
먼저 공정기술 직무 중에서도 H공정, H공정인가요?
음, 예, 음,
네, H공정 엔지니어가 되고 싶은데 삼성전자가 제공한 직무설명서의 직무 역량에서 학습할 수 있는 부분이 한정되어 있고 저만의 강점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헷갈린다고 했어요.
H공정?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그나마 삼성에서는 이 직무설명서, job description이라고 하는데 채용 공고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네.
이 정도면. 그 어떤 기업도 그 어떤 직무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떠먹여주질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부를 하셔야죠. 어떻게 공부합니까? 라고 하면 현직자 인터뷰? 아니, 얼마나 잘 나와 있어요. 삼성전자 블로그만 들어가더라도 이 액체공정 쪽으로 해서 엔지니어분들의 인터뷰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최근에 유튜브에도 친절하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해서 담당하시는 분들이 이제 썼던 책들, 그리고 이제 뉴스들, 뭐 물론 그래도 궁금증이 당연히 있겠죠.
어.
근데 그 궁금증은 어느 정도 갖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 궁금증을 하나하나 이제 해소하고 해소하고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산업 분석을 해라, 기업 분석을 해라, 직무 분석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공부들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고, 본인의 강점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도 헷갈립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이거는 이제 좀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강점이라는 거는 전공과는 좀 다른 개념이거든요.
네.
전공은 지식이에요. 지식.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내 강점이 이쪽 분야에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대체 이걸 어떻게 합리화하고 어떻게 생각해서 내가 직무를 선택해야 되느냐? 이것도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공계 지원자들은 전공 베이스로 직무를 선택하는 게 안전한 방법은 맞아요. 하지만 이 공정기술 안에서도 뭐 문제 해결에 대한 어떤 역량이 있다라든지, 소통 능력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 troubleshooting에 대한 역량이 있다라든지, 뭐 자기만의 어떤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 직무를 더 잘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연결하려고 노력을 하시고 노력을 하려고 하시고 노력을 하시면서 좀 더 이걸 구체화하는 과정인 것이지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퍼센트 클리어하다 그렇게 지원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아, 그렇군요.
아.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사실 저도 고등학교 때 꿈이 수의사였었어요.
음. 네. 아, 진짜요?
음.
예, 저 중학교 때부터 수의사였는데 그냥 동물을 좋아하면 된다라고
오.
음.
생각을 해서 아예 제가 찾아보고 뭐 공부나
아.
음.
아니면 같은 뭐 대학교에 대해서 뭐 알아보지도 않았어요.
음.
그러다가 수능 칠 등급을 받고 원서에다가는 서울대 일 지망 수의, 이 지망 건대 수의 이렇게 썼더니 선생님이 장난치냐라는 말을 듣고 나서
음. 음.
그래서 개그맨 권유하신 거 아니에요?
그때 재미, 제일 재밌었다고 하시더라고, 학창시절 중에. 그래서 그냥 좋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제가 찾아봤어야 됐죠.
음, 그쵸.
제가 진짜 수의사가 되려면은 어떻게든 자료를 찾아봤어야 되는데 좀
네.
음.
지식이 부족했던 그런 약간 반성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자, 그럼 오늘도 자소서를 보기 전에 취준생 통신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자칭 취준생 통신원 세미씨, 오늘은 들리시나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연결, 아, 연결됐군요.
네네.
오늘 어떤 소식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삼성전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반도체 노동자들의 현실이 종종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삼성전자 노조가 처음으로 집단 산업재해 신청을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세계 일 위 기업이라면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잘 해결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궁금한 게 산업재해와 노사 문제에 대해서 취준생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지, 면접에서 관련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그 사기업이라든지 특히나 더욱더 어, 이렇게 반기업적 정서를 가지고 있는 거를 굉장히 기업은 경계합니다. 사고 칠 수 있기 때문에.
네.
반기업적 정서가 그럼 어떤 거냐? 내가 노동자로서의 권익을 추구하면 그게 반기업적인 거냐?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음.
다만 어, 이 산업재해는 정말 민감한 부분이고 산업재해를 밝히는 건 더 어려운 문제란 말이에요. 물론 이제 기업이 이러한 부분들을 최대한 사전에 예방하는 노력을 하고 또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건 당연히 존경받는 기업이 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우리가 면접에서 아직 결정된 것도 아니고 법적으로 확인된 것도 아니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도 아닌 걸 갖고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다? <laughs> 저 같으면 절대 안 뽑습니다.
음. 아.
절대 뽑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떡잎부터 알아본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이게 시작부터 이렇게 이런 부분 갖고 문제를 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laughs> 이제 분명 이런 지원자들이 사고를 칠 가능성이 높아요.
아, 네.
그렇기
음.
예.
때문에 기업에서 이런 것도 굉장히 경계하고 있고요. 근데 노사 같은 경우에 좀 또 얘기가 좀 달라지는 게, 어, 노사는 노동자의 권익뿐만 아니라 회사와 어떠한 상생을 할 수 있는 긍정적인 기능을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다만 한국에서는 조금 특정 개개인의 어떠한 노조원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변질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네.
그런 것들을 좀 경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방향성, 또 그런 것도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음.
그래서 면접에서는 노사 문제와 관련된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긍정적인 부분이 또 있다.
음.
하지만 부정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항상 경계하고 기업과 상생하면서 또 기업의 어떤 중장기적인 사업 방향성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 노동자들과 임직원들에게도 더 좋다라는 입에 발린 소리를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음.
입에 발렸지만 가장 현명한 대답인 것 같네요.
음. 그러니까요.
들어보니까.
네.